혹시 별것도 아닌 일에 마음이 답답하고 불안했던 경험이 있으신가요? 우리는 종종 사소한 생각, 작은 물건, 지나간 감정에 집착하며 스스로를 괴롭히곤 합니다. 이 작은 집착들이 모여 우리 마음의 자유를 빼앗고 삶을 무겁게 만들죠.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이 사소한 집착에서 벗어나 마음의 평화를 되찾는 지혜를 가르치셨습니다. 오늘은 부처님의 말씀을 통해 당신의 마음을 짓누르는 사소한 짐을 내려놓는 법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강가에 앉아 있는 사람은 흐르는 물에 집착하지 않는다. 물은 계속해서 흐르지만 그 사람은 여전히 거기에 있다. 이 말씀은 우리에게 삶을 대하는 태도를 알려줍니다. 우리는 마치 흐르는 물을 손으로 잡으려 애쓰듯 지나가는 생각이나 감정, 소유물에 집착합니다. 하지만 그 모든 것은 잠시 머물렀다 흘러가는 것들입니다. 당신은 흐르는 물과 같은 생각과 감정에 묶여 있을 필요가 없습니다. 당신의 마음은 강가에 앉아 있는 사람처럼 그 모든 것을 그저 바라볼 수 있는 고요한 존재입니다. 또 다른 가르침은 이렇습니다. 고통은 집착에서 온다. 집착이 사라지면 고통도 사라진다. 우리가 사소한 일에 집착하는 순간 그 집착은 고통의 씨앗이 됩니다. 완벽하게 해내야 한다는 생각, 내 물건은 흠집 하나 나면 안 된다는 생각, 과거에 서운했던 감정 등 이 모든 작은 집착들이 실망과 분노, 괴로움을 만들어냅니다. 부처님께서는 집착이라는 뿌리를 뽑아낼 때 고통이라는 열매가 더 이상 맺히지 않는다고 가르치셨습니다. 사소한 집착을 알아차리고 그것을 놓아주는 연습이 마음의 평화를 가져오는 가장 빠른 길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말씀을 기억하세요. 모든 것은 변한다. 그러므로 아무것도 영원히 소유할 수 없다. 우리는 물건, 관계, 심지어 우리의 생각이나 감정까지도 영원히 내 것이라 믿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세상의 모든 것이 변하고 흘러가는 무상 진리를 깨달으라고 하셨습니다. 당신이 집착하는 그 모든 것은 한순간도 머무르지 않습니다. 이 진리를 받아들일 때 당신은 더 이상 사소한 것들에 매달리지 않게 되고 진정한 자유와 홀가분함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오늘부터 당신의 마음을 답답하게 하는 사소한 집착들을 하나씩 내려놓아 보세요. 부처님의 가르침처럼 당신의 마음은 그 모든 것들을 그저 바라보는 강가에 앉은 사람처럼 고요하고 평화로워질 것입니다. 당신의 마음에 진정한 자유와 행복이 가득하기를 바랍니다.